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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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밟아! 더! 쭉! 쭉!
네, 집에 이제 들어왔고요. 이제 씻고 좀 공부하러 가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.
빨리 와서 이거 해.
아, 나 지금 내 영국에서 좆됐다. 씨발 언제 안 쓸래.
그러면 안 된다.
자, 김길중 화이팅!
화이팅! 성진이 형 지금 좀 잘생겼는데?
나 원래 잘생겼어.
녹즙 레즈. 예.
혹시 이분이 누군지 아십니까? King이자 God이자 general이자 commander이자 imperial이자 expert이자 professor이자 괴물이자 대표이자 선망의 대상인 배속 이성진 선수이십니다.
すげえ。おい、お前すげえじゃないか。
강호는 집에 가고 싶어서 왜 이렇게 얼굴이 우울해지?
아니 진짜 눈이 존나 슬퍼 지금. 역대급이야.
기다려.
걔가 아니야.
기다려. 먹어. <laughs> 마셔.
부끄러워 잠깐만.
알겠어, 알겠어. <laughs> 뭐, 오,
성진이 형은 그냥
뭐.
잠을 못 잤어요 50시간째.
괜찮아.
슬퍼.
똑같아.
슬퍼.
슬퍼.
눈이.
겨우 일어나서 수업 들으러 갑니다.
민규 교수님한테 눈 또 다치고 지금 탈출하고 있어요.
네.
또 그분이 쓴 시 있잖아요. 그 시를 한번 누가 이렇게 공유를 해줘가지고 봤어요. 자기가 죽음을 생각하면서 쓴 시래요.
집단 면역 기술은 집단 안에서 이루어지는.
집 가서 사이클 타도록 하겠습니다. 휴. 자전거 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급하게 먹고 가느라 늦은 저녁을 먹고요. 이거 이제 먹고 나서 공부할 겁니다.